예루살렘에 가보면 다윗의 성이라고 이름 붙인 곳이 있습니다. 지금 있는 예루살렘 성은요, 후대에 생긴 것이고 그 밑에 좀 작은 도시 이렇게 생겼다고 추정합니다. 이건 새로 현대학자들이 만든 모델입니다. 히스기야 왕 때의 일입니다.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은 앗수르한테 망하고요. 사실은 북왕국보다 훨씬 힘이 약한 유다는 정말 바람 앞에 촛불, 나라가 남아있는 게 신기한 정도였습니다. 앗수르가 침공할 것을 대비해서 히스기야가 성벽을 든든히 쌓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물입니다. 물. 밖에 그 다음 지도 보시면요, 기혼샘이라는 곳에서 물을 기르다가 주로 먹는데 이건 성 밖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안에서 버틸 수가 없는, 성 안에서 버텨야 되는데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수로를 건설합니다. 이게 성 안에 지금 실로암 못이라고 써 있는 이 대목에서 시작을 하고 기혼샘이라고 쓰는 이 대목에서 시작을 해서 안에서 터널을 뚫어서 만나는 기획입니다. 사실 굉장히 어려운 거죠. 현대 측량 기술도 없고. 이쪽 실로암 쪽은요, 바짝 마른 곳이었는데 터널이 뚫려서 물이 쫙 해서 실로암에 차고드는 그 장면, 여러분 서로 만나서 기뻐하는 장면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성경에도 나옵니다. 역대하 32장 30절에 위쪽 기혼의 샘 물줄기를 막고 땅속에 굴을 뚫어서 그 물줄기를 다윗성 서쪽 안으로 곧바로 끌어들인 것도 바로 히스기야가 한 일이었다. 그래서 실로암 연못이라는 게 생긴 겁니다. 이 실로암 연못의 이야기가요, 9장에 나오는 맹인의 눈을 고친 이야기하고 연결되고 오늘 말씀하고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명절 끝날에 예수님이 외치셨다 그랬는데 이 명절은요, 초막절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은 초막절에 물의 축제라는 것을 거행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실로암 연못으로 내려가서 황금으로 된 물병에 물을 가득 채우고 뿔나팔을 불면서 행진합니다. 이때 제사장들이 물을 들고 행진할 때에 찬양대가 함께 가면서 하는 찬양들 중에 핵심적인 찬양이 이겁니다. 이사야 12장 3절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네.
이런 찬송을 보면요, 이 초막절 물의 축제의 의미, 소망을 알 수 있습니다. 비가 내려서 농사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소망, 그 이상의 어떤 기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해가 지나가고 또 지나가도 풍년도 오고 흉년도 오지만 계속되는 민족의 고난과 질곡 속에서 우리에게는 풍년 이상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인식, 그래서 메시아가 펼칠 새로운 세상에 대한 갈망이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찬송에 담겼습니다. 이 물의 축제가 끝나는, 초막절이 끝나는 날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연결이 되죠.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여러분, 어떤 목마름을 말할까요? 이사야 55장 1절에 보면요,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목마름, 인간에게 갈망이 있다는 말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이 갈망을 채우기 위해서 사람들은 엉뚱한 데서 해답을 찾고 있다는 거예요. 은을 달아주느냐, 어찌하여 그렇게 수고하느냐. 우리가 별것 아닌 일에 너무 많은 대가를 지불하고 살고 있다는 겁니다. 행복의 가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조너선 하이트라고 하는 심리학자가, 탁월한 심리학자가 쓴 책인데 가설이라는 제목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분이 행복에 대해서 동서고금의 철학자들, 종교인들이, 지혜자들이 말한 걸 다 모아서 공부하고요, 이렇게 심리학적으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현대 심리학의 그 예리한 관찰력으로 옛날에 지혜자들이 행복에 대해서 뭐라고 했나? 공자, 노자, 석가, 그리스, 로마 철학자들, 특별히 스토아 철학자들, 성경의 일부까지. 그러면서 이게 진짜 맞나라고 점검합니다. 그리고 연구의 결과로 붙인 책 제목이 행복 가설입니다. 가설. 그리고 가설이 뭡니까? 어떤 학자들이 연구를 시작하기 전에 이런 결론이 나올 것 같아 생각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설이 꼭 결론에 맞는다는 보장은 없지요. 아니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행복해질 것이 다가 아니라고요. 저렇게 하면 행복해지겠다라고 하는 가설, 인류가 지혜라고 떠받들어온 게 대부분 다 그런 추측이라는 거죠. 아무도 안 가본 땅에 대해서 추정하는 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책 제목이 행복 가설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행복해지려고요, 욕망을 채우면 행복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돈, 명예, 권력, 성관계, 멋진 배우자와 결혼하는 것, 이런 것들이 행복을 줄 것으로 기대하는데 과연 그럴까? 이 대목에서 이 하이트가 구약성경 전도서를 인용합니다.
나의 사업을 크게 하였노라. 내가 나를 위하여 집들을 짓고 포도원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그 가운데에 각종 과목을 심었으며 남녀 노비들을 사기도 하였고 나를 위하여 집에서 종들을 낳기도 하였으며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도, 지금까지 이 나라의 어떤 사람들보다도 나보다 부자가 없었다는 거죠. 내 아버지도. 내가 소와 양떼의 소유를 더 많이 가졌으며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엔터테인먼트, 그죠? 최고로 즐겼다는 거죠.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뭐라고요? 바람을 잡는 것이며, 잡은 줄 알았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바람을 잡는 거예요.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그 이름으로 내가 해 아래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여러분, 인생이 무의미하다 말하는데, 허무하다 그러는데요, 우리가 많이 들은 말, 고생고생하다가 이제 좀 살만하니 죽을 때가 되었네요, 그런 말이 아니고요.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어요. 살면서 더 부자가 되었어요. 권력도 막강했고요. 성공했습니다. 다 가져보고 다 누려보았습니다. 하고 싶은 것 마음대로 하고 나보다 더 많이 즐기고 사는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별것 아니더라. 삶은 여전히 불만스럽거나 지겹거나 뭔가 채워지지 않는 갈망이 있더라. 이런 현실 속에서 사람들은 주로 어떤 길을 선택하는가? 예, 많은 사람들이 욕망을 불태우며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포기하죠. 나는 안 될 거야. 어떤 사람은 냉소합니다. 좀 똑똑한 사람은 그거 별것 아니야. 근데 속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건 아니에요. 아주 소수의 탁월한 사람들은요, 초월을 목표로 합니다. 이 초월에 해당하는 게 노자, 공자, 석가모니, 스토아 철학자들입니다. 이분들의 생각은요, 사람들이 불행한 이유는 성공에서 행복을 찾기 때문이다. 성공에는 행복이 없다. 이 말은 맞는 말입니다. 성공에는 행복이 없다. 그러면 행복은 어디에 있는가? 이 사람들은 인간의 내면에 있다고 했습니다. 내면에서 행복을 찾자. 그래서 수양도 하고 참선도 하고 도도 닦고 자기에게 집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기 중심이 되기 쉽습니다. 이 내면에서 행복을 찾자는 아이디어 자체가 나름 좋은 면이 있는데 자기 중심이 되기 쉽습니다.
여러분, 성공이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인식은 종교들, 철학들이 다 비슷하고 얼마간 성경도 비슷합니다. 인간의 욕망에 대한 성경의 대답은 무엇일까요? 예레미야 22장에 보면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첫째는 생수의 근원 되는 나를 버린 것과 두 번째는 뭡니까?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입니다. 열심히 갖다 부어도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생수의 근원은 하나님이지 인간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하신 말씀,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셨는데 그 배에서, 누구의 배입니까? 믿는 자의 배입니까? 예수님의 배입니까? 예. 원어의 순서대로 보면요, 이렇습니다. Whoever believes in me out of his heart. 영어로 보면 좀 명확하죠. 이걸 한글로 옮기면요, 나를 믿는 자는 순서가 아니고 믿는 자는 나를, 그 배에서. 누구의 배 같습니까? 예수님의 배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법적으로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요한복음의 신학과 성경 전체의 메시지가 이 해석을 지지합니다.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바깥에서 세상의 성공과 조건에서 행복을 찾을 수 없다. 그러니 내면으로 들어가 보자 하는 것이 불교나 스토아 철학의 방향인데 성경은 다릅니다. 성경은 인간의 내면에 생수의 근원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우리가 오해하는 것과는 다르게 초월을 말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욕망을 초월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고요, 초월하라고 밀어붙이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물질적인 정서적인 필요를 부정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무슨 말이에요? 떡도 필요하다는 말이죠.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하면서요, 영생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배고픈 사람들 앞에 두고 한 3일 금식시키고 나서 제발 생명의 떡에 관심 좀 가져, 참아, 욕망을 줄여, 그러지 않고요, 먹여놓고 배불리 먹여놓고 이게 다가 아니다 그러신 거잖아요. 그런데 욕망을 줄이자, 줄이고 또 줄이면 행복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해답이 아니에요. 성경적인 답은 무엇인가? C.S. 루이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조물이 어떤 갈망을 안고 태어났다면 이를 충족시킬 길도 반드시 존재합니다. 아기가 배고픔을 느끼는 것은 음식이 존재하기 때문이고, 오리가 헤엄치고 싶어하는 것은 물이 존재하기 때문이며, 사람이 성욕을 느끼는 것은 성관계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이 세상의 어떤 경험으로도 충족시킬 수 없는 갈망이 있다면 가장 개연성 있는 설명은 내가 다른 세상을 위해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욕망이 있는데 커 보이는데요, 그보다 훨씬 더 큰 갈망이 우리에게 있다는 말입니다. 다른 종교나 철학에서는요, 욕망이라는 말을 많이 쓰고 눌러라 눌러라 그럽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요, 유독 인간 실존과 관련해서 목마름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이런 목마름이라고 하는 거는요, 무시한다고 무시되는 게 아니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내 마음을 다독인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요. 만사가 다 마음먹기 나름이야, 아니에요. 마음을 아무리 잘 먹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물이 필요합니다. 예레미야는 물을 저축하지 못하는 터진 웅덩이를 지적했습니다. 열심히 붓는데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거죠. 여러분, 인간의 욕망이 너무 커서 혹은 어딘가 새어서 부어도 부어도 만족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성공과 명예와 돈과 권력과 쾌락, 아무리 갖다 부어도 차지 못합니다. 갖다 부을수록 더 목말라요. 그래서 우리의 내면을 살피고 자기를 수양하고 도를 닦자는 것은요, 그런 철학이나 종교의 해결책은 이 빵꾸를 때우자는 거예요. 터지지 않은 방수 처리가 잘 된 자아를 달성해 보자는 겁니다. 뭐 괜찮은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무지 어렵습니다. 혹 어느 정도 비슷하게 달성한 사람들도요, 사람이 메말라요. 여러분, 내 마음을 도를 닦아보자 하는 내 마음의 평화 달성이 목표가 되면요, 그 목표가 처음부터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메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가 터진 웅덩이와 함께 지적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버린 것. 여러분, 인간의 자아가 아무리 방수 처리가 잘 되어도 물이 공급이 안 되면요, 목마릅니다. 해결될 수 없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솟아나리라 하신 말씀의 뜻을 요한복음은 이렇게 해설합니다. 39절 다 같이 읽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성령 하나님, 인간 밖에서 주어져야 됩니다. 이사야 43장 3절, 나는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뭐를? 나의 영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구약에서부터 이 물로 상징되는 인간 존재의 만족은요, 하나님의 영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와서 분명해진 게 뭔가 하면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기 전에 하셔야 할 선결 과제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됩니다. 이 영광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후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간의 근본적인 갈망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욕망을 억제해서 평화에 이를 수도 없고, 욕망을 그냥 놓아주면 이게 무한질주했어요. 결국 내가 욕망의 노예가 되어서 살아갑니다. 인간의 딜레마입니다. 인간은 불쌍한 존재들입니다. 내면의 풍요함으로 인격적으로 성숙해서 세상을 밝히고 싶으나 우리의 내면은 빈곤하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나 하나 마음의 고요함도 달성하기 힘든 우리입니다. 그 내면의 가난함과 피폐함의 근저에는 죄가 있습니다. 그 죄에서 나오는 게 타락한 욕망입니다. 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심으로 인간의 깊고 깊은 갈망을 근원적으로 해결해 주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십자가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바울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뭐라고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생수의 강은요, 내 배가 아닌 예수님의 배에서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럼 나하고 전혀 상관이 없나? 아니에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속에 예수님이 계시면요, 내 안에서 그 생수가 흘러나오면 다시 그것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밖에서 보면 똑같습니다. 나에게서 나오나 예수님에게서 나오나. 근데 중요한 것은 내가 먼저 만족해야 됩니다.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내게로 와서 마셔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나는 생수를 주는 사람이 아니라 생수를 공급받아야 될 사람입니다. 생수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만족하게 해 주십니다. 이 만족을 행복이라고 표현해도 좋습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행복이라고 표현하는 것과는 다른 기쁨, 다른 은혜, 완전한 샬롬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윤리운동이 아닙니다. 착하게 살자, 뭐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자, 거짓말 하지 말고 부부싸움 하지 말고 담배도 끊자, 그래야 하나님 기뻐하신다. 아니에요. 그 반대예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족한 우리에게, 죄인인 우리에게 기쁨 주시는 거예요. 그 기쁨 안에 살다 보면 친절하게 되고 양보하게 되고 정직하게 되고 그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가정도 평화로워지고요, 담배도 끊게 되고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담배 펴도 하나님 사랑하십니다. 이 말 듣고 가서 아우, 목사님이 담배 펴도 된다 그랬다 하지 마십시오. 저 그렇게 말 안 했습니다. 담배를 펴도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그랬지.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 역시 물입니다. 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마련입니다. 열매를 많이 맺어서 세상을 축복하고요, 그 열매로 다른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먼저 그 줄기와 가지들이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 잎이 파릇파릇하게 생명력 충만한 거예요. 먼저 우리가 은혜의 샘, 평화, 은혜를 맛보는 거예요. 그래야 세상에 평화의 길을 낼 수 있습니다. 그 은혜 없이는요, 우리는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시편 107편 9절 함께 읽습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할렐루야. 좋은 것으로 만족하면요, 별로 안 좋은 것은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세상의 작은 것에 집착하고 너무 많은 대가를 지불하는 것은요, 좋은 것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그럴 때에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은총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생수가 흘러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목마릅니다. 현대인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누구나 영혼에 대한 갈망이 있고 외로움이 있고 참 사랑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내가 참 사랑을 줄 수 없지만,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지만 내 속에 있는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 흘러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잖아요. 뭔 위로가 필요한데 정말 무슨 말로 위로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 여러분, 손만 한번 잡아줘도요, 아니 그냥 집사님하고 한번 이름만 불러줘도요, 뭘 대단한 말 하는 게 아닌데 그분이 말을 하면요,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그분의 아픔을 만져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 생수의 강이 흘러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요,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요, 사람이 다르게 보여요. 불쌍해 보이고 귀해 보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보고 아이고 속 터져 하다가 어느 순간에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귀해 보입니다. 존귀해 보입니다. 그게 은혜 받은 사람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배우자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남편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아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힘들게 살아갑니까? 내가 자녀의 삶을 책임질 수 없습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이 세상에 어떤 부모도요, 아무리 많이 가지고 아무리 권력이 강해도 그 자녀의 삶을 만족시켜 줄 수가 없어요. 그들의 갈망은 부모가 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선의 최고의 부모도 무능한 부모예요. 하나님만이 그들의 참 부모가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여러분 자녀의 삶을 채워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가 그 자녀에게 흘러가게 하는 것입니다. 부부 사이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잘나고 자상한 남편도, 아무리 훌륭한 아내도요, 우리가 바라는 사랑을 다 줄 수가 없습니다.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하면 외롭지 않겠지 하지만 결혼 후에 겪는 고독은 더 심각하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는 모두 무력한 남편이고 부족한 아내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은혜 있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은 사랑을 원하는데요, 배우자가 부모가 다 채워줄 수가 없어요. 친구가 채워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채우셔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보내주는, 흘려보내주는 배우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에 보면요, 바벨론 포로로 갔다 와서 큰 성전을 짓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전이 완공되고 나서 47장에 가서 보면요, 그 성전에서 물이 나옵니다. 천척을 재니 발목까지, 좀 더 천척 가니 무릎까지, 그 다음에 허리까지 헤엄쳐서 헤엄을 쳐야 되는, 사람이 거닐 수 없는 큰 강이 되었다 그러는데, 근데 그 다음에 그 주위의 땅이 다 죽어 있어요. 농사도 못 짓고 바다에는 고기도 없고요, 다 죽어 있어요. 근데 성전에서 나오는 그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다 살아나는 거예요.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그 열매를 먹는 사람마다 막 병에서 낫고요, 치유의 능력이 일어나고요. 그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세상을 살리는 비전, 이게 여러분 성전이 뭡니까? 멋지게 건물을, 빌딩을 지으면 성전입니까? 아니거든요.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성전인 줄 믿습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에게 성령이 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전인 거예요. 야, 좋다. 그걸로 끝나지 않고요. 우리는 부족하지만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생수의 강이 흘러가서 세상을 살리는, 지옥 가는 영혼을 천국으로 돌려보내는, 깨어진 가정들이 회복되고 우리 가정도 복받는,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세상을 밝히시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